강한 자만이 케이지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홍석현입니다.
오! 뒷손 걸렸어요! 걸렸어요! Pounding! Pounding! 경기! 홍캐티비 정말 재미없거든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절대 하지 말아요.
안녕하세요. 홍캐티비 홍석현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엔 블랙컴뱃이 아니라 PFL 중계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 영상 찍었거든요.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PFL 중계를 하기 위해서 스튜디오로 스튜디오에서 뵐게요. 중계하러 스튜디오로 갑니다. 임파카상가나이랑 조니 에블렌이요?
음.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석현 인파?
임파랑 조니 에블렌 누구? 누구 보세요?
나는 당연히 인파지.
아, 임파?
난 다 PFL.
<laughs> 아, 그거야?
<laughs>
임파랑 누구죠? 조니 에블렌? 잠시만요. 관상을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제가 또 관상가거든요.
아니 저
제가 제, 제가 좋았죠.
작년에
저번에도 유럽 유럽 때 거의 다 맞.
아,
아 그때 안 계셨구나.
신기가 있나?
저 all kill 신화 있었어요.
나?
열세 경기인가 all kill 신화. 근데 이번 연도는 볼카프로 시작해서 다 뻥나더라고요.
이런 거 이런 거 찍어줘.
<laughs> 그래서 반대로 가려고요.
어,
동영상 찍어줄까?
인파부터 가는 거야? 뭐부터 가?
몰라, 그냥 던지는 것부터 가자.
구도는 구도는 뭐 승부 예측 한번.
저는 조니 에블렌 승리.
어, 쉣.
판정 가지 않을까 싶어? 네.
아, 판정.
성현 씨는요?
<laughs> 저는 임파카 상가나이 이 라운드 케이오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laughs> 제 바람일 수도 있고요.
임파카상가나이 가나연?
아 우리 우리 홍캐 별명이 홍펠레라고 하던데.
경기 내용은 모르겠고.
오늘 제가 이길 것 같네요.
올해 조카 때문에 삥났습니다.
<laughs> 저는 홍캐의 반대로 가겠습니다.
진짜. 아, 메인 이벤트는 딱 정해져 있죠.
아, 눌러주고.
누구야? 아, 요 페레이라, 라이언 베이더.
헤난 페레이라.
와!
아, 일 라운드 케이오.
와, 이거
뭐?
아,
<laughs>
다 똑같은데?
오, 진짜?
어, 뭐야? 아니에요. 저는 라이언 베이더.
위원님은요? 어, 라이언 베이더요?
아, 라이언 베이더지.
아,
아, 아, 판정승.
레슬링이 있는데 저는 판정승 라이언 베이더.
저는 삼 라운드 헤난 페레이라 티케이오 승 봅니다. Ground and pound. 왜냐? 라이언 베이더가 일 라운드 때 한번 딱 거리 느껴요. 그리고 페레이라는 길기 때문에 어? 어? 하다가 일 라운드 끝납니다. 이 라운드 베이더 세컨를 얘기하겠죠? 야, 무조건 붙어. 너 레슬링 잘하잖아. 붙어. 헤난 페레이라는 또 세컨에서 그러겠죠? 야, 거리 내. 너 스트레이트 잘하잖아. 그래서 이, 이 라운드 어영부영 갑니다. 사 라운드 베이더 달려들다가 뒷손 스트레이트 맞고 쓰러지고 그러기 오다가 pounding.
거의 이 정도 미래에서 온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미래에서 왔는데?
혼자 진행해도 되겠는데?
그래서 은가누는 페레이라를 만나고 페레이라랑 은가누랑 한 경기 승자가 저를 만나러 옵니다. Road to 홍캐.
음,
플라이급이다. 덜도 말고 더도 말고 여섯 경기니까 판정 두 개는 봐준다.
<laughs> 아, 뉴스는 더, 더, 해- 더 긴장될 것 같아.
아, 중계가 더 떨렸습니다.
실수하면 안 되잖아.
저는.
아, 그래요?
전 첫 중계 때 스포에 있을 때 K리그였는데 그때 진짜 중계하다가 진짜 일어나서 가려고 그랬어요. <laughs> 진짜 이게 엉덩이가 들썩들썩했습니다. 아, 진짜 내 길이 아니구나.
엄청 오랜만에 듣는다.
아직도 이걸 하는 사람이 있어?
<laughs>
어디 있어?
뭐야 그거.
중계하기 전에 저희는 이렇게 대기합니다. 안녕하세요. 홍캐티비 홍석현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엔 블랙컴뱃이 아니라 PFL 중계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 영상 찍었거든요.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강한 자만이 케이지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홍석현입니다. 이 전세계 격투기 팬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바로 그 PFL SUPER FIGHT 무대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이번 PFL SUPER FIGHT 무대도 아주 귀중한 두 분 모셨는데요. 코리안 팔콘 조성빈 해설위원, 코리안 불도저 남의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초콜릿처럼 달달한 해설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리허설 때도 안 하던. 네, 좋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알파고시죠?
네, 저는 알파고 같은 해설, 알파고 해설위원 남의철입니다.
네, 어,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예.
준비 좀 했습니다.
어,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이제 정말 이 PFL 슈퍼파이트가 아, 펼쳐지는데요. 이제 앞서서 리드 카드가 전부 끝났고 이제 메인 카드 여섯 경기를 보내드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메인 이벤트 어떻게 펼쳐질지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 오늘 펼쳐지는 메인 카드 여섯 경기 어떤 선수들이 출전했는지 지금부터 어, 이 대진표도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아, 이번 메인 카드 첫 경기 포문을 여는 양 선수입니다. 라이트급 매치를 준비하는 클레이 콜라드와 에이제이 맥키 선수 출전 준비하고 있고요. 두 번째 경기는 라이트 헤비급 매치입니다. 어? 이 선수들이 여기서 뛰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 격잘알 이신데요. 사실 유에프씨에서 정말 빛나는 활약들을 보여줬던 두 선수가 이 PFL 이번 슈퍼파이트에서 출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티아고 산토스와 요엘 로메로가 오늘 메인 카드 두 번째 경기에서 격돌합니다.
세 번째 경기로 브루노 카펠로자 선수와 바딤 네코브 선수가 헤비급 경기로 찾아옵니다.
네, 사 경기입니다. 팔십이 점 오 킬로그램 계약 체중으로 이어집니다. 레이 쿠퍼 삼 세대 제이슨 잭슨.
자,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co-main 이벤트부터는 챔피언 간의 맞대결입니다. 미들급 매치를 준비하는 PFL 챔피언 임파 카산가나이 그리고 벨라토르 챔피언 조니 에블린이 맞붙는 co-main 이벤트고요. 그리고 마지막 메인 이벤트 헤비급 매치입니다. PFL 지난 시즌 헤비급 챔피언 헤난 페레이라와 벨라토르 현 헤비급 챔피언 라이언 베이더가 맞붙습니다. 이번 메인 이벤트 승자가 바로 프란시스 은가누를 상대를 하게 되는데요. 과연 이번 대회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대회가 펼쳐지는 킹덤 아레나로 떠나보시죠. 자, 이제 가장 마지막 메인 이벤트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아, 헤난 페레이라와 라이언 베이더의 경기인데요. 단체의 자존심이 걸려 있습니다. 이 메인 이벤트의 승자가 바로 이 프란시스 은가누를 만나러 가게 됩니다. 벨라토르 챔피언의 품격을 보여주려 합니다. 현 벨라토르 헤비급 챔피언 라이언 베이더입니다. PFL 챔피언의 품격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PFL 헤비급 챔피언 헤난 페레이라입니다. 오늘의 메인 이벤트 첫 번째 라운드 출발합니다. 자, 헤난 페레이라 옐로우, 라이언 베이더 화이트입니다. 신장과 리치에서는 확실히 헤난 페레이라가 우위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 거리를 오!
오! 뒷손 걸렸어요!
오!
걸렸어요!
오!
Pounding! Pounding!
오!
경기
와!
끝납니다! 헤난 페레이라!
와!
초살 피니시! 프란시스 은가누를 만나러 가는 헤난 페레이라입니다.
와!
아, 은가누도 박수를 칠 수밖에 없는 초살 피니시 헤난 페레이라.
와!
그리고 이번 슈퍼파이트 PFL 첫승 헤난 페레이라.
다시 해볼까요?
와.
와.
오. 오른손 카운터 펀치가 제대로 꽂혔네요. 네.
결국엔 이 벨라토르 헤비급 끝판왕을 꺾고 다연승을 달성하면서 은가누를 향해서 걸어가는 PFL 헤비급 챔피언 헤난 페레이라입니다. 아, 이렇게 메인 카드 총 여섯 경기를 보내드렸습니다. 아, 이제 메인 이벤트 헤난 페레이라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프란시스 은가누와의 경기가 성사가 되는데요. 아, 과연 이 프란시스 은가누가 헤난 페레이라를 상대로 또 어떤 경기를 보여줄 수 있을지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앞으로 PFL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조성빈 해설위원, 남의철 해설위원 함께했고요. 저는 캐스터 홍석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형이 못 맞췄네.
나 다 틀렸어?
홍펠레. 홍펠레 선수입니다.
위원님, 저희 홍캐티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위원님.
홍캐티비 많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 홍캐스터가 너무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많이 좀 봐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성민아, 어, 너 유튜브 안 할 거야?
빨리 빨리 나도 시켜줘.
빨리 좀 해.
나 어 알았어.
어, 홍캐티비.
나 빨리 시켜줘. 홍캐티비 정말 재미없거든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절대 하지 말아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